멸종 위기종인 물수리의 사냥 모습이 고스란히 카메라 렌즈에 담겼습니다. 이같은 매의 모습을 사진 기록으로 남긴 것은 울산에서는 처음 있는 일인데요. 희귀한 야생동물의 모습이 사진 또는 영상으로 남겨져 보는 이들에게 신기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물수리가 날개를 활짝 펴고 창공에서 유유히 비행하는 모습입니다. 먹이를 포착한 물수리는 날개를 접고 빠르게 하강합니다. 하천에 닿기 전 발을 앞으로 쭉 뻗어 날카로운 발톱을 드러냅니다. 순식간에 사냥에 성공. 두 발로 은어 한 마리를 움켜쥐고 은신처를 향해 날아갑니다.
위에서 활공할 때는 조금만 사진기 만져본 사람이면 다 찍을 수 있는데 내려올 때는 이제 조금 틀립니다. 백오십 킬로미터 이 정도까지 가속이 붙는다고 알고 있어가지고
까마귀들과 영역 다툼을 하는 새매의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새매는 천구백팔십이 년 국가자연유산으로 지정될 만큼 국내에서 보기 힘든 조류입니다. 멸종위기종인 왕새매와 새호리기도 카메라 앵글에 선명하게 잡혔습니다.
처음 이제 제가 새를 찍게 된 게 포항에 물수리 찍으러 가서 정말 그게 재밌어서 쭉 찍었거든요. 저희 본고장에서 이제 그런 새들을 볼 수 있는 게 아, 진짜 울산도 이제 좀 생태가 많이 좋아졌구나.
수달 한 마리가 물고기를 열심히 쫓아다닙니다. 마침내 사냥에 성공한 수달은 개눈 감추듯 식사를 끝내고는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나섭니다.
그때 물이 좀 얕아서 물고기를 쫓아서 막 따라다니다가 잡아서 사람 있는 쪽이 아니고 반대편에서 거기 돌 위에서 먹고 있었거든요.
공업도시 울산의 생태계가 나날이 건강해지면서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야생동물의 종류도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영재입니다.